문재인 정부 경제 정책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최악의 고용 성적표를 받았는데요. 경제 투톱 불화설 이런 이야기까지 요즘 솔솔 나오고 있고 김동연 경제부총리와 장하성 정책실장 사이의 불협화음 또 왜 이렇게 끊이지 않고 나오는 걸까요?
일단 두 사람이 좀 다르죠.
예, 다르다는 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김동연 경제부총리하고 장하성 실장은 조금 출발부터 좀 사람들의 스타일이 많이 다르죠. 그러니까 장하성 실장 같은 경우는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금수저 출신입니다. 그 유명한 호남의 명문가 장씨 집안. 동생은 캠브리지 장하준 교수, 누나는 장하진 전 장관. 그 작은아버지도 굉장히 유명한 분 아니에요?
그뿐 아니야. 그 장하 들어가는 사람은 다 유명해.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장하진 장관.
장재식 장관도 다 그 집.
예, 그러니까 예, 그 집 아들들 다 저기고.
그러니까 맞죠. 예, 그러니까. 예.
뼛속부터 금수저다.
버스가 금수저에다가 미국에서 공부하시고 그에 반해서 이제 김동연 경제부총리는 사실은 조금 이제까지 우리가 봤던 관료 에이스 관료들이랑 문법이 좀 다르죠. 그러니까 에이스 관료란 게 사실 예전에 뭐 경기고등학교 나와서 서울대 나와가지고 고시 붙어서 탄탄대로 이건데 이분은 상고 출신입니다. 그래서 야간 대학 다니다가 뒤늦게 이제 시험에 합격하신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사실 어떻게 보면 바닥부터 올라온 흙수저 출신이고 이 좀 위치도 좀 다르죠. 근데 그거보다 더 결정적인 원인은 뭐냐면 관료하고 교수 간의 기본적 차이가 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부가 등장하든지 관료 출신도 중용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캠프 때부터 있었던 자문 교수급에서 중용을 하는데 특히 경제 정책에 있어서 교수 출신하고 관료 출신들이 보는 시각이 다르죠. 관료들은 교수를 어떻게 보냐면 야, 니들이 뭘 알아? 니들 돈 벌어봤냐? 야, 니거 너 책에서 네 생각이잖아. 교수는 이제 관료를 볼 때 뭐라고 보는 거냐면 야, 니들이 언제나 개혁적이냐? 니들한테 대통령이 포위되면 대통령이 하고 싶었던 어떤 국정과제들을 할 수가 없어. 우리 어떤 이상대로 하는 게 맞아라는 그런 충돌이 항상 있죠.
네.
그러니까 어느 시대나 있는데 어떤 형태로든 이 소득주도 성장론이라는 게 문재인 대통령을 상징하는 어떤 큰 정책, 그러니까 단순 정책을 넘어서 뭔가 이렇게 좀 이즘이나 도그마처럼 포장이 된 측면이 있어서 굉장히 두 사람의 갈등이 예전에 있었던 교수와 관료들의 갈등보다는 조금 더 크게 보이는 측면들은 좀 있죠.
네.
그러니까 어떤 정부에서든 그런 정도의 갈등은 당연히 있는 것이고 있어야 하는 것인데 문제는 이거를 자꾸 갈등이라고 제목을 달아서 틈을 벌리려고 하는 부각시키는 분들의 의도는 저는 좀 굉장히 정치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좀 아쉽게 생각하고요. 갈등이 있을 때마다 언론이 그걸 또 재밌어하고 또 중요한 주제로 다루고 한편으로는 또 부추기기도 하고 하는데 경제팀의 갈등과 분열을 촉발시키고 그걸 부추기는 기사를 써서 도대체 얻을 수 있는 게 뭐라서 이러는 건지 그거는 좀 묻고 싶습니다.
네.
근데 이제 언론은 원래 갈등을 부추기게 돼 있는 데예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싸움 붙이고 싸움 구경하는 게 원래 언론이니까 나라고 얘기하는 건데 근본적으로 이 두 사람 간에 메우기 어려운 그 경제 운영 철학의 그 상반된 DNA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장하성 실장 같으신 분은 뭐 교수 이전에 참여연대 활동을 하면서 소액주주 운동 재벌을 규제해야 한다 방점을 두시고 살아오신 분이고, 김동연 그 부총리 같은 경우는 정말 커리어 전체가 아주 거의 완벽한 공무원의 전형이라고 얘기할 만한 거의 역대 정권에서 진보 정권, 보수 정권을 넘어서 중용이 됐어요.
쭉 이어서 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때도 경제비서관 하다가 그 예산실장 하다가 그 재경부 차관까지 가고 그다음에 우리 또 그다음에는 뭐 국무조정실장 갔다가, 그러니까 굳이 개념화해서 얘기하면 그래도 장하성 실장은 이 국가주의라고 얘기할 수 있고 이쪽은 시장주의라고 얘기할 수 있죠.
차관까지 갔고, 네. 국무조정실장 갔고, 네.
그러니까 충돌이라는 거는 불가피한 것이다.
네.
그러나 그거를 사실은 누가 이걸 조정해 줘야 되냐면 대통령이 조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대통령이 그냥 놔두시면 안 되고 그 사안에 대해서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정확하게 정리해 주는 분이 없다 보니까 이런 갈등이 좀 불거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표적으로 장하성 실장 같은 경우는 송구스럽지만 정부를 믿고 좀 기다려달라 이런 입장 표명을 했고, 김동연 부총리의 경우에는 경제정책 기조에 대해서 개선이나 수정하는 방향도 검토하고 있다라는 뉘앙스를 지금 내비쳤기 때문에 국민들 입장에서는 도대체 어떻게 가겠다는 것이냐. 그리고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 핵심이 소득주도 성장인데.
결과에 직을 건다는 결의로 임해줄 것을 당부합니다. 우리는 올바른 경제정책 기조로 가고 있습니다.
소득주 성장 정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라고 역설하고 있습니다.
두 분이 이제 현실 인식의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고용 쇼크가 왔는데 여기서 최저임금 인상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느냐에 대한 판단이 좀 다른 거거든요.
네.
장하성 정책실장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유의미한 차이는 없다라는 것이고, 김동연 경제부총리가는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정책을 좀 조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네. 일부 인정한 거죠. 예.
근데 두 분이 합의하는 건 뭐냐. 그렇다 해도 소득주도 성장에 따른 이 기본 라인을 갖다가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건 합의를 하는 거예요.
네.
뭐랄까 갈등 같은 건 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수장이 일단은 경제부총리예요. <laughs> 수장이고 사실은 그 조직 직제상 사실은 뭐 장하성 정책실장 같은 게 그 밑에 있는 거고, 그분의 말에 비하면 <laughs> 스텝인 거고.
그렇죠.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 <laughs> 방금 말씀하셨는데 김동연 경제부총리가 장 실장은 청와대 안에 있는 스텝이다. 이런 발언을 두고도 갈등설에 기름 부은 거다. 어쩌면 책임감 있는 발언을 한 거다. 이렇게 다양한 해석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장 실장 같은 경우는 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맞다, 그분이 사령탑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게 말을 했죠. 예.
그러니까 국회 예결위에서 권성동 의원이 물어보신 거잖아요. 도대체 사령탑이 누구냐.
예.
사실 물어보신 분의 의도는 뻔한 거 아니에요. 당신이 부총리지만 <laughs> 사실은 뭐 허수아비 아니냐.
쌈 붙이려고 물어본 거죠. 맨날 언론 갖고만 그래. <laughs> 야당이 원래 쌈 붙이고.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또 언론이 또 신나게 받아 썼는데 지금 보면 당연히 청와대 정책실장이라는 게 스텝이고 뭐 수석님이 더 잘 아시겠지만 당연히 스텝인 것이고 경제사령탑이 부총리니까 부총리 직함까지 줘가면서 경제팀의 장을 맡긴 것인데 내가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본인의 책임감을 강조한 것이지 장하성은 스텝밖에 안 되고 나는 대장이니까 내가
예.
제가 또 그런 식으로 했어요.
왕입니다. 뭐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저는 왜 다르게 드리죠?
그렇게 들리나요?
저는 대장은 나야 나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 김동연 경제부총리라는 사람이 약간의 뭔가의 정치적 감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혼자 나올 때랑 같이 나올 때랑 국회에서 나와서 말이 톤이 좀 달라요.
예.
그래요.
그러니까 그날 스텝 얘기할 때 혼자 나올 때거든요. 예결에. 혼자 나와가지고 누구야?
예.
그럼 난데? 거기는 스텝이야. 자기가 책임진다는 얘기예요. 책임진다는 게 일자리 잘못되면 내가 사표내겠습니다가 아니라 책임 누가 지죠?
예.
책임 대빵이 지는 겁니다. 우리 시청률 알려면 책임은 CP가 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경제정책 주도권 갖고 있는 사람은 나다.
똑같습니다. 우리 패널. 예.
예, 그런 얘기.
나다. 내가 책임지는 거야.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강한 일단 톤의 어떤 저는 입장을 나타낸 거라고 보고, 근데 그 다음날 두 사람이 나왔을 때는 먼저 싹 가서 인사도 하고 화면도 예쁘게 만들고 말의 톤이 좀 낮아져요. 근데 장하성 실장이 그 밑에 달린 이유들을 보면 어차피 정책 집행은 경제부총리가 하는 거잖아. 하나.
네.
두 번째, 나는 장관들 회의를 그냥 아무 주재한 적 한 번도 없어. 그러니까 경제부총리가 탑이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거는 내 마음속에서 정책 결정에 대해서 최고의 우선권자는 나보다 김동연 경제부총리 의사가 존중돼야 돼라는 건 저는 아니라고 들었어요.
근데 좀 약간 재미는 있는데 좀 약간 야매 같아요.
네. 네.
<laughs>
<laughs> 어차피 근거는 없기, 누구나 근거는 없기 때문에.
어차피 추론인데 뭐.
예. 어차피 추론이기 때문에.
어쩐지 끝까지 듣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 최저임금 인상이라는 게 그 고용에 영향을 끼쳤느냐 안 끼쳤느냐의 문제잖아요.
예. 예.
거기에 대해서는 각자 나와서 자기 하고 싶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차이가 좀 있는데 그렇게 본질적인 차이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청와대에서 좀 일해본 경험 있는 내부자 입장에서 얘기를 하면 외교적인 언사와 관계없이 저희도 김동연 부총리를 좀 아는 입장에서 얘기하면 그 양반은 소득주도 성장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거는 오랜 이 경제학 주류의 이론이 우선 아니고 그다음에 결과와 현장과 현실을 중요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성장이 이루어져서 소득으로 이어져 가지고 그것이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것이 순서지. 그래서 아마 최근에 뭐 청와대에서는 부인했지만 똑같은 생각을 다 하고 있으니까 김동연 부총리가 사의 표명했다는 얘기가 나온 것도 저희의 감각으로는 이 양반이 만약에 무슨 그 정치적인 생각이나 야심이 있었으면 오히려 거꾸로 지금 치고 나갔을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저는.
자꾸 뭐 소득주도 성장이다, 뭐 이런 뭐 경제학에 없는 이론이다 자꾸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럼 그 주류 경제학자들은 뭔 얘기를 했냐면 낙수 효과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약간 기업들 살찌게 되면 그 낙수물이 떨어져가지고 밑에도 잘 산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분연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효과가 없었죠.
<clears throat> 지난 10년간 OECD 평균, 그러니까 기업과 가계로 그 배분되는 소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계로 오는 게 OECD 평균은 2% 줄었어요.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10%나 줄었단 말이죠. 쉽게 말하면 기업이 10을 더 많이 가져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는 밑에 쓸 게 없으니까 내수가 안 산다는 거죠. OECD에서 계속 강조하는 게 1인당 노동생산성 올려라, 그다음 내수 진작해라. 이거란 말이죠. 그래가지고 당시에 뭐냐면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해가지고 나온 정책이라는 게 사실 말만 거창하지 두 개거든요. 그 바로 최저임금 인상한 거예요.
네.
또 하나가 노동시간, 그렇죠? 단축한 거란 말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바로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 대선 때 모두가 합의한 게 바로 그거였다라는 거예요. 그랬는데 당장 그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지금 와가지고 또 그걸 다 무너뜨려버리고 딴 데로 가야 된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대안이 뭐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소득주도 성장이 뭐 꼭 최저임금만 그게 직결돼 있는 게 아니고 어쨌건 지난 새 정부 들어와서 54조를 썼는데 세금을 투입해서까지 소득을 높여줬을 때 그것이 얼마나 경제 성장을 이뤄내는 선순환의 기제로 작용할 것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이것이 분배 정책이라는 다면 반대하지 않아요. 그리고 출발점이 원래 분배 정책이야 분명히. 왜? ILO에서 임금 주도 정책이라는 거를 성장이라는 거를 그거를 벤치마킹 했다는 거는 지금 하잖아요. 그러니까 성장 정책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우리가 반대하는 것이지 분배 정책이라면 당연히 분배 정책을 써야죠.
그러니까 받아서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양극화를 해소해야 된다는 그 거대한 어떤 과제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적절한. 그렇지.
물론 뭐 보수 정치인 일부가 반대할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 이동관 전 수석과 저는 반대 안 합니다.
아니,
제가 아는 대부분의 보수 정치인들도 일부 기득권 층 그러지 반대하지 않아요.
그건 일부 기득권층의 <laughs>
반대하지는 않는데 제가 신문에서 우리 경기 너무 좋아요. 우린 다 부자예요. 라는 기사를 읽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다 경기 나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이란 동물은 100만 원 벌면 150만 원 벌고 싶으니까 항상 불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체감 경기는 항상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권인지 야당은 여당한테 뭐라고 정부에 뭐라고 비판하는 야, 왜 체감 경기 안 좋아? 그러면 정부 여당은 뭔 소리야? 통계 숫자 좋잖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지금 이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한 1년 반 정도 지났는데 가장 중요한 통계 숫자인 일자리에 대한 실업률에 대한 통계 너무 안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걸 떠나서 우리 월별 취업자 증가수가 10,000명 이하로 떨어진 게 5번 있었다는 거잖아요.
네.
한 번이 93년도에 글로벌 거품 붕괴, 그다음에 98년도에 IMF, 2003년도에 카드채, 그다음에 2008년도에 이명박 정부 때 외환 금융위기입니다.
IMF 금융위기.
그러니까 외부나 내부에 엄청난 큰 이벤트, 사건, 사고가 있을 때 뚝뚝 떨어졌는데 지금은 그렇게 볼 수 있는 어떤 외풍이라든지 내부에 큰 문제가 없는데도 이게 뚝 떨어졌기 때문에 그럼 이걸 원인을 어디서 찾아야 되냐.
예,
그러니까 최저임금 인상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고용
제가 그
거죠.
그것도
악화 원인이
원인을
54조라는 돈을
예.
제가 자, 54조라는 거 복지 비용이라든지 늘어가는 복지 비용이라든지 이게 다 들어간 부분이고요.
썼는데도 불구하고.
그다음에 또 이번에 고용쇼크를 우리가 충격을 완화시켰을 때 공공부문에서 우리가 상당히 건실한 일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런 비용이거든요. 이게 뭐 4대강을 갖다 버린 돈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은 그 얘기를 할게요. 왜 그렇게 줄었느냐? 간단합니다. 생산 가능 인구가 줄은 거예요, 지금. 우리가 작년까지만 해도 20만에 30만이 늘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작년부터 2017년부터 갑자기 뚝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10,000명 지금 10,000명이 줄어든 겁니다. 잘 보십시오. 일자리가 줄었다고 합니다. 뭐가 줄었느냐? 일단 제조업에서 많이 줄었죠. 12만 7천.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조선, 자동차 이거 구조조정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뭐 최저임금과 상관없이 해야 되는 거죠. 그다음에 나머지가 이제 경비, 청소 10만이 줄었습니다. 임시근로자 10만 8천 줄었습니다. 일용노동자 12만 4천이 줄었는데 라고 한다면은 고용률은 어떻게 됐을까요? 작년 고용률이 61.6%거든요. 올해 고용률이 61.3%예요. 거의 안 줄었거든요. 그럼 30만의 일자리가 줄었는데 그럼 왜 고용률이 안 줄었을까? 그건 당연하죠. 산수니까. 30만의 일자리가 새로 생긴 거죠. 그럼 어디서 생겼느냐? 그게 바로 상용근로자예요. 1년간 33만 5천 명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용보험이 어떻게 되냐면 피보험자 수가 30만이 증가해서 1283만 명이 됐거든요.
아니 무슨
그래서 무슨 의미냐면 좀 전에 말씀하신 그 없어졌다는 일자리들이 있어요. 임시근로자, 일용노동자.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 이른바 비정규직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정규직화 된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고용률은 그대로다라는 것은 비정규직이 지금 정규직화 돼가지고 고용의 질이 상당히 좋아졌다는 걸 의미한다는 겁니다.
통계를 갖고 이제 공방을 하면 밤새 토론해야 되니까 이제 굳이 또 4대강 얘기를 하니까 또 내가 한마디 아니할 수가 없네.
<laughs> 아니, 취소, 취소, 취소.
네. 취소? 어?
취소하겠습니다.
진짜 취소?
예, 취소, 취소. 4대강 취소하고요.
그래도 얘기할래. 왜냐?
시간 제한.
그때 그래 시간 제한
잘못하셨어요. <laughs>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지.
<laughs> 잘못했습니다.